가정용세탁기를 찾고 계신다면 이 LG전자 통돌이 세탁기 16KG TR16MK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넉넉한 16kg 세탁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세탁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해줍니다. 조용한 작동과 친절한 기사님 서비스 덕분에 사용 중 불편함이 없으며 세탁이 뛰어나고 섬세한 세탁 코스도 다양하게 제공되어 옷감 손상 걱정이 없습니다. 에너지효율 2등급으로 전기료 부담도 적고 10단계 물높이 조절과 통세척 기능으로 위생적이고 유지관리가 간편합니다. 사용자들은 조용하고 세탁 성능이 뛰어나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신뢰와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집안의 세탁 환경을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